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복권기금 꿈사다리 페스티벌 개막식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또 대표 장학생이 되어서 대표 멘토분들이 되어서 참석해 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바로 그 주인공들이십니다.
오늘 이 행사의 진정한 주인공인 초중고 대표 장학생과 멘토 선생님들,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계시는 전국의 모든 장학생과 멘토 선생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장학증서는 여러분의 뛰어난 역량과 노력이 결실을 맺는 자랑스러운 증표입니다.
꿈사다리 장학생으로 선발되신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꿈사다리 장학생 꿈사다리 장학생.
재능이 스페셜리스트 같은 특출난 재능이 필요 없다 그랬잖아요. 결국 묶어보면 generalist가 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결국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노력이 저는 한 팔십, 재능이 첫 시작할 때 이십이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제 살다 보면 많은 일들이 부딪히고 많은 또 어려움도 있을 건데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용기를 얻고 여러분의 미래를 저 역시도 응원하게 됩니다.
다양한 이벤트와 강연으로 지루할 틈 없이 진행이 돼서 굉장히 좋았고요. 어, 그다음에 사회의 어떤 시선에 의식하지 않고 어, 본인이 원하는 꿈을 찾아라 라고 하는 메시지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컨설팅 덕에 이제 제 진로에 대해 한, 한 걸음 앞으로 다가갈 수 있게 된 경험이었고요. 그리고 제 꿈에 대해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경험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먼 데서 와가지고 살짝 긴장하기도 했는데 오늘 여러 활동하고 페스티벌하고 어, 여러 강의도 보면서 약간 유익한 시간이었고 어, 여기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멘티가 멘토가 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